언제 죽을까? 위험하다. 뭔가 온다 온다 온다. 아우, 제발. 한 대, 한 대. Yes! 다 피했어. 쟤도 한 대 나도 한 대였는데, 아, 진짜 간신히 깼다. 아, 자 이제 어디 가죠? 렙업이나 하고자 일단. 아, 저걸 빨리 해야 10강을 찍는데.
Well, then hey.
기량, 근력.
Farewell, Ashen One.
근력이랑 체력 올려서 빨리 저걸 끼자. 요왕이요? 아, 솔직히 요왕 쪽은 지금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긴 한데. 하긴 지금 내 스펙 정도면 잡을 수 있을 거야. 재앙의 반지 안 꼈잖아. 대서고는 못 갑니다. 대서고는 그 요미랑 엘드리치까지 잡아야지만 대서고 들어갈 수 있는 열쇠가 나와요. 아니, 내일 기대하면서 먼저 들어간다고요? 아니, 그 도네를 가장 많이 쏘신 분이 지금 벌써 들어간다고? 감시자 잡아야죠. 감시자 안 잡으면은 요미랑 엘드리치 자체를 못 잡는데. 아, 원래 여기서 저기는 9강이 가능한데. 아, 재앙. 재앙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재앙은 어떡하겠어. 아, 일단 쇼컷. 8개 모아야 되는데 언제 모으냐? 빗쇠가 어디에서 나오죠? 여기서도 안 나온대. 여기선 쐐기석 빈이랑 쐐기석 덩어리인데.
아니요, 엘드리치는 그냥 똥. 요왕은 오스로에스는, 아니, 요왕은 오스로에스라고 따로 있습니다. 따로. 걔는 그냥 도마뱀. 안 돼요. 재앙은 오늘 켜낭해야 되니까. 성당? 성당 중에 거기서 2개. 아, 또 어디서 나오더라? 요즘에 쐐기석 비늘무기는 많이 했는데 빛쇠무기를 별로 안 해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네. 와, 저기 위에다가 쇼컷이 하나 저거 남긴 사람도 있구나. 아, 요왕은 처음에 한 번에 깰 거니까 괜찮아. 성당에서 4개요? 4개밖에 안 나와? 그럼 8개 언제 채우냐? 얘도 띄워지나? 안 되네. 역시 얘는 안 띄워지는구나. 역시 최종 보스. 지금 보스한테는 한 번도 안 죽었거든요? 보스한테는 한 번도 안 죽었는데, 보스한테는 안 죽었는데 잡몹한테만 3번을 죽었다. 물론 쟤는 잡몹이 아니긴 해. 얘는 방패 없으면 힘들어. 뒤잡 타이밍이 너무, 와, 요 정도로 맞았는데 괜찮아. 아, 내가 짬이 있는데 요번에 첫 출전한 애들을 상대로 지금 죽고 있는 거야?
네, 고룡의 꼭대기는 결국 욤 쪽까지 뚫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후반이에요. 지하 쪽을 뚫어야지 결국 갈 수 있잖아요. 아니 애초에 지금 요 로스릭까지 다 뚫어놓은 이상 욤까지, 아니 고룡의 꼭대기 갈 정도면 이미 그 후반이에요. 그 후반. 그 정도면은 용추적자의 재고 뭐고 필요 없음. 이미 그 정도면 찍을걸요? 얘는 뒤잡기 타이밍이 왜 이렇게 까다로울까? 대검이잖아 이거. 아니 특대검. 또 안됐어. 와. 게다가 이게 엇박이어갖고 지금 이때 피하지 말았어야 되는데. 오케이. 로스릭성에서 빗쇠가 또 안 걸렸어. 빗쇠가 10개 나온다고 했으면 10개가 나왔겠죠? 호. 근데 10개 못 먹은 것 같은데? 1, 2, 4. 6개밖에 못 먹지 않았나? 하나는 저기서 얻은 거니까. 모르겠다. 앞으로 한 20분, 아니 15분 안에 군다까지 잡습니다. 생각보다 얼마 안 단다?
Dear little Ocelot, where have you gone? Are you hiding from me? Come out, come out. Don't be afraid. You are a child of dragons.
아오.
What could you possibly fear? Now, now, show yourself, Ocelot.
좀 아프다.
My dear little Ocelot.
오케이. 엉덩이 쪽에만 있으면 돼. 아, 이 돌진은 막을 방법이 없어요. 어느 정도 저거 돌진을 하는 거는 저걸로 막는다 치는데 저건 뭐 답이 없네. 돌진한다. 야, 안돼. 위험하다, 위험해. 에스트가 없어. 지금 그냥 때렸다가 왠지 바로 돌진 나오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못하겠고. 마지막 한 방! 네, 저 돌진은 못 피하죠. 나중에 나오는 돌진은 그냥 그거 하면 되는데 저 돌진은 진짜 못 피하겠더라. 네, 양손 방패 나오더라고요. 양손 방패, 쌍방패. 뭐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? 그 방패는? 그 방패는 데미지 꽤 괜찮다던데요? 애초에 무기로 나온 방패라. 3에는 꽃자리 없습니다. 아, 왜 비세가 안 나오고 쐐기석 비늘만 나와?
됐다. 그건데 나무 쪽 방패라고 물리 100% 아닐 것 같아요. 나무처럼 생겼던데. 나무. 물론 봐야 알겠지만. 네, 강인도가 좀 낮다던데요? 그렇게 큰 방패인데 강인도가 대방패보다 좀 낫대요. 망했다? 돌아가나? 자, 일단 홈런 한번 걸렸으니까 너는 계속 맞는 거지. 어? 캔슬 되네? 좋은 꿈 꾸셨습니까? 살 수 있다는 희망. 이거 아직 양손으로 못 드는구나. 귀환. 근력 30.
Well, speak very well then. Let these souls be drawn.
자, 체력 찍고 드디어 방패를 쓸 때가 됐어.
Farewell.
하, 좀만 더. 조금만 더. 드디어 이제 한 손으로 들 수 있게 됐다. 솔직히 그윈의 기사 정도면은 패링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, 맨손으로? 크리밀트요? 크리밀트 아무것도 안 줬나? 가진 게 없나 보죠 뭐. 안 돼.
얼. 와우. 말도 안 돼. 헐? 왜 이래? 갑자기 미쳤나? 패링 no no라고요? 뭐 패링 없어도 상관없어요. 야, 안돼. 한방! 이게 3강짜리 무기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다. 아오. 아, 망할. 아, 이거 강공 먹히는 장면인 줄 알았는데. 아, 이거 찌르기 하고 나서 못 피하는구나. 마무리는 강공격으로 해야 되겠다. 마무리만은. 언제쯤 강공격을 써야지 딱 알맞게 죽일 수 있을까? 와우! 너무 성급했다. 근데 왜 에스트 병 개수가 왜 이러냐? 너무 적어. 아, 마누스 공콤 쓰는구나. 공콤 쩔지. 아니요, 강공 지랄만 안 했어도 안 죽었어. 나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게, 본능을 이성이, 아니지? 맞구나. 본능을 이성이 못 막아요. 쓰면 안 된다는 걸 아는데 자꾸 강공을 하게 돼.
패링 안 해도 호구예요, 솔직히. 아, 대신 좀 짧은, 아니 그 공격 좀 빠른 무기로. 안 그러면은 이게 저거랑 좀 넣기가 힘들더라. 지금이야! 지금이야! 카운터. 그로기 상태에 빠졌는데 때리지 못했다. 지금인데 아닌가. 아, 근데 이건 진짜 막을 수가 없다니까. 일단 안 되고. 이 phase 들어가면서는 강공을 쓸 일이, 강공을 쓸 타이밍이 거의 없어요. 자, 지금! 지금은 돼! 지금은 진짜 돼. 물론 나도 맞겠지만. 이건 언제 때려야 되나? 구르기 아론으로도 속도가 부족하단 말이지. 아우! 얼핏 안 맞을 줄 알았는데. 장난치면 안 되겠다. 아, 근데 강공뽕을 채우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? 죽지 않는 거 우선시해야 되나? 아니면은 강공을 우선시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돼? 아, 역시 이때는 안 되겠다. 이때는 뭐 방법이 없네요. 특대검으로. 이게 3가 특대검 같은 무기가 불리하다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인데, 적들 공속은 빨라졌거든요. 2나 1에 비해서. 근데 특대검은 그대로야. 속도가 조금 빨라지긴 했는데 사이사이에 구르기 공격조차 못 넣을 정도로 느려요. 잠불려? 죽을걸요? 잠불 쓰다가 죽을 겁니다. 아이고.
닥소투 특대검이 빨라 보이는 건 아마 게임 자체가 느려서 그래서 좀 빨라 보이는 걸 거예요. 데미지는 확실히 좀 세긴 한데 그렇다고 그걸 그 공격 속도를 감내할 만큼 센 것도 아니고 솔직히.
주문. 피청구인을 파면한다.
감히 내 앞에서 강공뽕에 취하다니, 강공뽕을 안고 익사해라.
어? 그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대사인 것 같은데? 뭘 안고 죽어라? 그런 대사였나? 아우. 아, 이거 강공봉이 진짜 힘드네. 발 긴 거 봐라 아주. 이상을 안고 익사해라? 그게 아, 아천에 사면은 그 페이트 말하는 거죠? 못 들어본 거구나. 어디서 들어본 거 같은 느낌이 왜 드냐는 난 잘 모르겠지만. 온다. 아, 어. 아우. 지난번에 특대검으로 잡았을 때, 아니 그소로 잡았을 때는 요거까지 해서 잡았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그때 어떻게 잡았지 도대체? 스펙이 높았나? 어, 야. 아, 또 죽겠다. 아, 어떻게 해야 돼? 강공을 버려?
아, 강공성애자한테 강공을 버리라는 건 너무 가혹한 얘기야. 아우, 미친. 야, 어떻게 구르기 와런조차 사이사이에 공격을 넣을 수가 없냐. 아니요, 쌍왕자 대검 때 말고 예전에 그소 했을 때 그소. 패링이요? 아니요, 그냥 잡는 일은 있을지 몰라도 패링은 안 씁니다. 이미 시작했으니까. 그냥 강공해도 솔직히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냥 강공 하나 일반 그 공격 하나 맞는 건 똑같거든. 그소 때 강공만으로 잡았었는데. 아니야, 약공이나 써야 되나? 강공 넣을 만한 타이밍 자체가 없네. 안 맞음. 아, 근데 이거 켜낭해야 될 걸 생각을 하면 여기서 대충 끝내야 될 것 같긴 하구나. 43분. 요번 공격을 피하고 됐다. 야, 1페이지 때도 안 되는구나. 어지간히 느리다. 아, 안돼. 얘 저거 안 되네, 앞잡. 다크핸드 한다고 얘기 안 했는데. 내일 컨셉은 내일 가봐야 합니다. 아우야. 와.
아, 공격 너무 느리다, 특대검. 솔직히 구르기 하던 정도는 데미지를 포기하더라도 빨리 줬어야 됐어. 아, 이렇게 되면은 저 공격 때 말고 넣을 수가 없는데. 이 공격. 이거랑 점프 공격. 지금 아니고. 점프 공격도 요 공격 말고 아예 점프. 아예 딱 한 방만 더. 자존심을 굽혔으니까 최소한 마무리 정도는 내가 원하는 대로 받아가야겠어. 공격 더럽게 안 나온다. 나왔다. 자존심을 굽혔으니까 최소한 실리라도 찾아야지. 만족했다. 마무리 강.